행복은 무엇보다 건강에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자기 자신의 재산인데요. 금천구에서 건강을 주제로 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26일 열린 금천구 주민과 함께하는 건강축제는 주민이 주도해 지역의 건강의제를 발굴하고 해결해 나가는 소생활권 건강생태계 기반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마련됐습니다. 이 축제는 지금까지 추진해온 사업을 공유하기 위해 주민들과 9개의 건강 네트워크 민간단체, 금천구 보건소, 금천 한우물 아이쿱 생협, 건강리더가 함께 만들었는데요. 주민과 함께 건강이라는 주제로 사업과 건강소모임 활동을 공유하고 건강의제 홍보 UCC 상영, 지역 동아리들의 다양한 공연뿐만 아니라 주민건강 체력장, 자연 향수 만들기, 유기농 콩 짚고 콩나물 키우기, 건강 및 마음 상담 등 다양한 건강체험 부스가 운영됐습니다. 걷기 행사도 진행돼 지역의 곳곳을 확인하는 시간도 가졌으며 마지막 지점인 구청에서는 주민들이 다 함께 건강체조를 하며 걷기 운동을 마무리했습니다. 구는 이번 축제에서 주민들이 유익하고 다양한 건강 정보를 얻어 자기 자신과 가족의 건강에 더욱 많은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금천구 건강축제 소식 전해드렸으니 세계 10대 건강음식을 짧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항암에 좋은 음식은 토마토, 브로콜리, 연어가 있고요. 심장병 예방에는 블루베리, 마늘, 녹차가 있습니다. 또 혈압을 내려주는 귀리, 암 자살세포 활성화에 좋은 견과류, 심혈관계 질환에는 시금치가 좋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적포도주가 좋다고 하네요. 좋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뿐만 아니라 꾸준한 운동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금천 인사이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